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수이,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수이코인이 지금 현재 이렇게 오 점 칠 퍼센트, 자, 이러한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수이코인은 진짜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종목인데, 자, 보시면 제가 오월 십일일에 여러분들께 수이코인 이거 분명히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때 당시에 가격을 보시게 되면 천사백이십칠 원에 있었던 거 다 보실 수 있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벌써 한 두 배가량 이렇게 상승이 한번 나와줬었는데, 저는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이거 오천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께 그냥 빈말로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고요. 자, 오천 원이라고 한다면 이 앞에 있던 이 고점마저도 확실하게 돌파한다라는 소리인데, 도대체 어, 어떻게 제가 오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냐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큰 하나의 쌍바닥에 나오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바라봤을 때는요. 자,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보시면 이렇게 짝꿍댕이 쌍바닥에 나오고 있는, 자, 이런 모습과 함께 이 앞에는 넥라인이 돌파가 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만약에 이 넥라인이 돌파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서 있었던 가격의 상승이 가격 대칭에 그대로 나오게 되면서 대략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나왔었던 이 고점 구간 대략 한 원 오천 원 정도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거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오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이런 거는 좀 진짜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 좀 노려볼 만한 가격대이긴 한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그러면 지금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저는 지금 이 수이코인이 보시게 되면, 자, 요 앞에는 이 전고점 수준까지 지금 한 번에 좀 이렇게 달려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과거에 여기 삼천 원의 고점을 한번 형성을 했을 때 나왔던 거래량이 여러분들 요만큼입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기 이 구간에서 각도를 쫙 세워가면서 이렇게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 이 거래량의 여러분들 총합이 이쪽에 있는 거래량의 총합을 가뿐하게 뛰어넘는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 말은 즉슨, 자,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이러한 거래량들이 들어와주게 되면서 이 앞에는 매물을 한 번에 지금 소화를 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저는 왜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을 한 번에 지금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소화를 시키는가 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흔히 물량을 장악을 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 확실하게 이 종목에 있는 이런 모든 물량을 매수를 해서 그 물량을 장악을 해버린 다음에 그 장악을 해놓은 물량을 가지고 나중에 자신들이 원하는 만큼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가 진행된 이후로 앞으로 이제 유동성들이 풀리게 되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중에 비트코인의 이런 지금 추세는 상방으로 틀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강하게 올라갈 땐 여러분들 당연히 알트코인들이 그 뒤를 따라서 이제 추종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물량을 한 번에 세력들이 잠궈 놓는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는 와중에 세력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그 금액대까지 쭉 끌어올린 다음에 뭘 할 수 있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물량을 매도하고 또 이렇게 exit를 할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아, 지금 이렇게 아예 그냥 나중에 가격을 정말 크게 끌어올리면서 여기에서 exit를 할 생각을 하고 있는 이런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는 이 삼천 원대까지 우선 단기간에 빠르게 끌어올려서 이 앞에는 매물을 확실하게 다 소화를 시켜놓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렇게 강하게 거래량에 붙으면서 가격이 쫙 올라가게 되면은 이런 구간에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털어내기 위해서 눌림목을 한번 크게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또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가 진짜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나와주는 이런 상승의 하나의 파동이 한 번쯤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N자 파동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걸로 우리가 기대를 하면 되겠고요. 그럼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중이니까 이제 좀 매도를 진행을 하시되, 이 다음에 어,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지금 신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당장에 막 따라 들어가는 이런 매매는 좀 욕심이다. 차라리 이렇게 어느 정도 삼천 원에서 저항을 맞고 한번 쭉 떨어졌을 때 여기서 나와주는 저점을 확실하게 노려보셔야 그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정말 크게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수이코인 이 다음에 우리가 이 눌림목을 어디로 좀 잡아놓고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이렇게 수이코인에 대한 이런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수이코인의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저점 눌림목을 내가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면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기 위해 적어 놓았고요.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그리고 이 다음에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수이코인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수이코인의 전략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수이, 자, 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요 수이코인에 대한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수이코인에 대한 전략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미국 연준에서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하를 한 이후로 앞으로 이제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트리거가 당겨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장이 하락이 나왔을 때 손실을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실 건데, 그럼 그런 분들께서는 요번에 나와주는 상승장에서 확실하게 손실을 만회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손실 금액을 좀 한 번에 만회할 수 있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그 방법이 여러분들 바로 뭐냐, 이 히든코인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정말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제 한 종목을 제대로 매수하셔서 어, 확실하게 수익을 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릴 수 있는 코인을 우리가 히든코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요번에 이 히든코인이 어디서 나올 거다 라고 생각을 하냐면 바로 요 에이아이 쪽에서 관련되어 있는 코인이 분명히 상승이 나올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거의 확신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다시피 지금 당장에 코인 시장이 막 엄청나게 크게 상승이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자, 지금 미국의 십일월에 대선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 시장의 불확실성이 굉장히 좀 심하게 팽배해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럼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기 위해선 대선이 끝나야 되겠죠. 자, 그럼 대선이 끝났을 때는 당연히 이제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자, 이런 코인 시장의 움직임도 굉장히 달라지게 될 건데, 그 말은 즉슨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상관이 없게 올라갈 수 있는 쪽에서 우리가 종목을 찾아보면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 그러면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에 아무나 된다 하더라도 어차피 에이아이 쪽에 대한 투자는 꾸준하게 이어나가겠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최근에 이 에이아이 쪽에 들어와주고 있는 이런 돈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뭐 사십 조, 오십삼 조, 백삼십삼 조 이러면서 정말 많은 돈들이 지금 에이아이 쪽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코인은 무조건 이렇게 모멘텀을 한번 받고 가격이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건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저점에 있을 때 세력들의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반감기 고점 그리고 내려가고 있었던 이런 하락세에 나와주는 이 지금 하락세에서 전혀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여러분들 확인을 하시면 아직까지 세력들이 여기에 여러분들 잔류를 하고 있다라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세력들이 잔류를 하고 있는 이유는 뭐다? 나중에 더 추가적으로 끌어올리면서 더 큰 수익을 보기 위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코인을 점점점 이제 물량을 모아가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들고 계실 겁니다. 그쵸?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 지금 무엇인지 좀 알아가 보셔야 될 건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공유받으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요거 제 전화번호인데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찾아놓은 히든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히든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 좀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코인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지금은 내가 만약에 손실이 많이 났다 그러면 이런 거 빠르게 인정하고 이 히든 코인 제대로 받아가셔서 이런 손실들 모두 다 메꾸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히든 코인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